안녕하세요, 페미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가 모래점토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. 생각보다 되게 간단하고 이렇게 도면도 잘 되고, 출처는 네이버에서 미니어쳐 했더니 몇 번째 칸이 뜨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봤고, 이거는 저는 부침개가루로 할 거예요. 밀가루랑 별 다른 게 없어요. 밀가루보다 울-, 그 부침개가루가 더 먼저 보였고요. 그리고 올리브유랑, 어, 오일 준비했어요. 그리고 숟가락 준비했고요. 한, 저는 한 스, 제 숟, 저희 집 숟가락으로 한 스푼 반을 넣었거든요. 근데 잘 모르겠어요. 이렇게 하고 양은 올-, 올리브유 양을 잘 맞추면 되니까. 어, 그리고 오일을 준비한 이유는, 어, 향을, 향이 이상해요, 올리브유 약간. 그래서 향을 좀 좋게 하기 위해 오일을 준비를 했어요. 적당히 한 스푼도 안 넣고 한 반 정도 넣고, 넣었거든요. 근데 한 스푼 정도 넣었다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 약간 뭉쳐지는 게 보이긴 하는데 저는 조금 더 넣었어요. 잘 뭉쳐지지 않은 게 약간 보여서.
멀어지면 안 돼, 안 돼, 안 돼요.
네, 이제 이 정도 넣었으면 딱 되는 것 같아서 이제 딱 섞다 보면은 딱 그릇에서 이 즙으로 튀어나와요. 이렇게 하고 저는 냄새가 싫어서, 어, 오일을 넣는데, 오일을 넣기 때문에, 어, 냄새 날 정도만 한두 방울만 넣는데 그래도 너무 그거해서 부침개가루를 더 넣었어요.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됐는데,
볼 수
어, 네. 약간 흘러내리는 것도 보이거든요. 이렇게 봤을 때.
사랑하면 할수록
이거는 예전에 만들었던 건데 윤기가 훨씬 예전에 만, 만들었던 게 더 없어요. 이거 누르면 이런 식으로 갈라지는데 얘는 이렇게 눌렀을 때 아직 안 갈라져요. 이게 갈라지고요. 근데 갈라지는 게 훨씬 모래점토 같아서 한번 섞어보도록 할게요. 네, 이런 식으로 섞었고 무게감은 한 이 정도입니다.